게임 한 판의 승부, 이 모니터로 갈립니다. 이건 단순한 모니터가 아니라 게이머를 위한 강력한 무기인데요. 압도적인 속도부터 몰입감 그리고 선명함까지 지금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로 완벽한 전설을 만들어 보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십사 퍼센트나 할인받아 득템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스펙은 넘사벽에 플레이는 치트키인 진짜 게이머를 위한 프리미엄 모니터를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좀 더 알아보고 내일 살까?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FHD 이십칠 인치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 천 원에 카드 할인을 삼만 육천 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이십삼만 삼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삼십만 원 가까이 하는 최고의 게이밍 모니터를 초대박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십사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어떤 제품일까요? 육십팔 점 육 센티미터의 이십칠 인치 넉넉한 화면 크기로 게임 화면을 시원하게 펼쳐주며 장르에 상관없이 몰입도 높은 플레이 환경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FHD 해상도로 에이치디 대비 약 이 점 이오 배나 더 많은 픽셀을 구현하며 디테일한 그래픽 표현은 물론 넓고 선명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 빠른 판단이 중요한 게임에서 특히 강점을 보입니다. 여기에 에이치디알 텐을 지원해 명암 표현과 색감이 한층 더 풍부해졌고 밝고 어두운 장면 모두에서 현실에 가까운 색상과 깊이 있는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밝은 화면이 아니라 게임 속 분위기와 감정을 더 생생하게 전달해주는 디스플레이죠. 백팔십 헤르츠의 초고주사율과 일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는 역동적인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잡아내며 화면 끊김 없이 부드러운 움직임을 유지해줍니다. 특히 시야가 빠르게 전환되는 에프피에스 레이싱 게임에서는 그 진가가 더욱 확실하게 드러나죠. 또한 에이엠디 FreeSync 기술을 통해 화면 찢어짐이나 끊김 현상을 효과적으로 억제하고 매끄러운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안정적인 화면 전환은 승부의 순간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내죠. 게임에 특화된 기능들도 주목할 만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숨은 적을 쉽게 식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크맵 모드와 입력 지연을 최소화해 컨트롤을 직관적으로 만들어주는 액션 모드, 그리고 정확한 타격을 위한 조준점 모드까지 게임의 장르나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화면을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어 어떤 게임에서도 집중력 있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역시 게이밍 환경을 고려해 세심하게 설계되었는데요. 슬림한 베젤과 깔끔한 외관은 데스크 셋업을 더 넓고 세련되게 완성해주며 울트라기어 특유의 감각적인 게이밍 아이덴티티를 담아 시각적인 만족도까지 높였습니다. 또한 에이치디엠아이와 디스플레이 포트를 모두 지원해 피씨는 물론 콘솔 게임기까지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멀티 디바이스 환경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장시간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를 위해 플리커 프리와 블루 라이트 저감 기술도 탑재되어 있어 눈의 피로를 줄이면서도 안정적인 플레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퍼포먼스와 안정성, 그리고 몰입감과 실용성을 고루 갖춘 균형 잡힌 제품으로 입문 게이머는 물론 세컨 모니터를 찾는 하드코어 유저에게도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아직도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화려한 스펙과 실용적인 기능으로 게임을 보다 더 생생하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프리미엄 모니터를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